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인천에서 탱크로리를 운행하고 있는 30살 황희찬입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시간이 6시 조금 됐는데 평소에도 이 시간에 출근하시는 거예요?
아니요, 원래는 4시경에 출발하는데 오늘은 조금 늦잠을 자가지고 지금 출발을 하려고 합니다.
지금 어디로 이동하시는 거예요?
충청남도 당진에 있는 약품회사로 약품을 상차하러 갑니다. 키로수로는 100km 정도 나오고요. 1시간에서 1시간 30분 정도 걸립니다.
자차로 운행 중이신 거예요?
아니요, 기사로 지금 운행하고 있고요. 월급은 세전으로 450 정도 되고 세후로 한 400 정도 받고 있습니다.
하루 평균 근무 시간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하루 평균 근무 시간은 12시간에서 한 13시간 정도 근무를 합니다.
그렇게 했을 때 몇 킬로를 운행하시는 거예요?
많게 타는 날은 700, 800km도 타고 적게 타는 날은 한 300km, 400km 탑니다.
오늘은 몇 킬로 탈 예정인 거예요?
오늘은 400km 정도 탈 예정입니다.
지금 차가 많이 막히는데 상차지에 늦게 도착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상차지는 시간 제한이 없고요. 가서 상차를 하면 되는데 늦으면 이제 대기 시간이 조금 길어질 수도 있습니다.
퇴근 시간도 늦어지겠네요.
그렇게 되면 이제 퇴근 시간도 최소 1시간 정도는 차이가 납니다. 하차지도 당일 도착만 하면 되기 때문에 늦어져도 상관은 없습니다.
오늘처럼 한탕 있는 경우에는 좀 여유롭게 출근을 해도 상관이 없네요.
네, 한탕 있는 날은 아무렇게나 출근을 해도 당일 안에 끝나면 되니까 상관이 없습니다. 대신 두 탕이나 세 탕 있는 경우에는 시간적인 여유가 많지 않다 보니까 새벽 4시에 나오는 근무 시간을 지켜야 합니다. 그 시간에 지키지 못하면 일이 7시, 8시, 저녁 늦게 끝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근무 시간은 지켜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약품 상차하려고 방진복 입으려고 해요.
아, 상차할 때는 방진복을 입어야 되는 거예요?
방진복 꼭 입어야지 상차가 가능해요.
지금 뭐 확인을 하시는 거예요?
실어야 되는 양이 정해져 있는데 그 양에 맞춰서 실어야 돼서 일단 한번 지켜보고 거품이 나는지 안 나는지 그것도 확인해야 되고 약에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도 봐야 되니까 지켜보고 있습니다.
좀 전에 하신 작업은 무슨 작업이에요?
저 밸브가 쉽게 얘기하면 숨구멍 같은 구조인데, 숨구멍을 열어줘야 탱크가 안 쪼그라들고 닫혀있을 때 약품을 주입을 하게 되면 탱크가 쭈그러들어서 이 탱크는 더 이상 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 지금은 상차 중이고 운송을 하기 위해서 넘침 방지를 위해서 지금은 밸브를 잠갔습니다.
상차하는 데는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 거예요?
대략적으로 한 40분에서 1시간 정도 걸리고요. 약품에 따라서 상차 시간은 유동적입니다.
기사님이 타고 계시는 차는 몇 톤이에요?
25톤 차량이고요. 기반은 22톤 베이스로 해서 1-3로 만들었고, 평균적으로 약품 실는 양은 15톤에서 많게는 한 24, 5톤까지 총 중량 40톤에 넘지 않는 한에서 실어서 운송을 하고 있습니다.
톤수 종류가 많이 있나요?
3.5톤부터 해서 25톤까지.
톤수에 따라서 월급도 달라지나요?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톤수에 따라서 달라지진 않고 기사의 경력이나 무사고 경력이 제일 이 업계에서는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근무는 며칠 정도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근무는 주 6일 근무하고 있고, 일에 따라서 배차에 따라서 있는 날도 있고 없는 날도 있어서 주 5일 하는 날도 있고 주 4일 하는 날도 있고 배차에 따라서 움직이기 때문에 크게 근무가 며칠이라는 얘기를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쉬는 날이 많아지면 급여도 줄어드나요?
급여는 줄여들지 않고
급여는 얼마쯤 받고 시작을 하는 거예요?
저의 경우에는 260 정도였습니다. 신입 기사 같은 경우에는 260부터 시작한다라고 이렇게 주변에서 많이 들었고, 저 또한 그렇게 받았기 때문에 급여는 솔직히 케바케라서 잘 모르겠습니다.
이 루베는 어떻게 맞추시는 거예요?
이 leveling 추로 맞추는데 어디는 막대기로 재는 데가 있고, 저희는 막대기보다는 추를 달아서 재는 게 더 편해서 이렇게 재고 있어요.
지금 바람이 생각보다 많이 불어서 차가 많이 흔들리거든요.
안전고리의 중요성이 이런 부분에 있습니다. 바람이 많이 불 때 차가 많이 흔들리기 때문에 추락할 위험도 있고, 또 여기 보시면 이렇게 난간대가 있지만 여기 걸려서 넘어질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안전고리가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하차시까지는 얼마나 걸려요?
1시간 정도 소요된다라고 볼 수 있어요.
지금 실었는 약품 같은 경우에는 주로 어디에 많이 사용되는 거예요?
정수장이나 폐수장에 또 들어가고, 축산농가에도 이 약품을 이용해서 슬러지와 폐수로 분리하기 위해서 쓰는 약품이기 때문에 축산농가에도 들어갑니다.
탱크로리도 자격증이 필요한가요?
5톤을 몰게 되면 1종 보통만 있어도 되지만 15톤부터는 대형 면허가 있어야 되니까 1종 대형도 필요하고, 자가용 넘버냐 영업용 넘버냐에 따라서 화물 운송 종사자 필요하고, 유해 화학물질 종사자 자격증이나 유류 같은 경우에는 위험물 종사자 자격증이 필요하고요. 교육을 이수를 받아야 유해 화학물질이든 위험물이든 약품에 대한 일들을 할 수가 있어요.
탱크로리도 성수기, 비수기가 있을까요?
성수기는 봄부터 가을까지라고 보면 되고요. 아무래도 이제 비수기는 겨울이 비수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축산 가는 길은 대부분 이렇게 길이 좁아요.
좋은 데도 있지만 이렇게 엄청 좁은 데도 많습니다.
겨울에는 좀 많이 위험하겠는데요.
전에 있었던 직장에서는 차가 뒤집어졌던 경우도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겨울에는 이런 농로 다니는 게 쉬운 일은 아닙니다.
지금 길 같은 경우에는 바퀴를 그냥 걸치고 가는 경우도 많이 있을 것 같은데요.
이런 길 같은 경우에는 바퀴가 안쪽 바퀴만 걸쳐서 가는 경우가 허다해요. 옆에 보면 또 낭떨어지고 이러다 보니까 자칫 잘못하면 차가 굴를 수도 있는 위험한 경우가 이제 종종 발생하고도 남죠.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오토기어에서 수동기어로 변경을 하고, 고바위 올라갈 때 자동 변속을 방지하기 위해서 수동으로 놓고 올라갑니다.
그 이유가 있을까요?
물건이 20톤 정도 실려 있는데 고바위로 올라갈 때 갑자기 변속이 되게 되면은 시동이 꺼지는 경우가 생겨서 수동으로 올라갑니다.
여보세요?
여보, 옷 안에 있는 현금 77만 원 이게 뭐야?
어?
어디서 났어?
아, 그거 아까 낮에 인터넷 정수기 바꾸고 받은 거다.
돈을 내는 게 아니라 받았다고?
약정 끝난 인터넷 정수기 가만히 놔두면 77만원까지 손해인 거 몰랐나? 쓰던 요금 그대로 새 제품으로 바꾸고 지원까지 받는데 안 할 이유가 없지. 인터넷 가전 렌탈 부문 국내 가입자 수 1위 대리점 아정당이 전화통이면 최대 77만원을 설치 당일날 받을 수 있다고.
진짜?
그래, 365일 밤 10시까지 상담도 가능하고 알뜰폰도 전화 한 통에 쓰던 번호 그대로 개통 가능하거든. 이참에 여보 휴대폰도 바꿀까?
좋지. 77만 원 생겼으니까 저녁에 맛있는 거 사 먹자.
하차하는데 시간이 얼마나 걸려요?
대략적으로 한 40분에서 1시간가량.
기사님처럼 이런 일을 하려고 하면 어디서 알아볼 수 있을까요?
워크넷이나 아니면 주변 지인이 있다면 지인한테 소개를 받아서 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처음부터 기사님처럼 25톤 이런 차를 몰 수 있을까요?
다른 차 경력이 있다면 몰 수는 있지만 덤프나 윙바디 카고 출신들은 아무래도 이제 운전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을 겪을 수가 있어서 작은 차부터 차근차근 이제 밟아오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이 일을 하시면서 가장 힘든 점이 있을까요?
피곤할 때도 계속 이제 운전을 해야 되는 그런 경우가 있죠. 납품 시간을 준수해야 되는 업체들도 있고 관공서나 이런 데를 이제 들어가기 때문에 공무원들이 퇴근하기 전에 맞춰야 돼서 그런 부분 때문에 이제 식사를 못 맞추거나 건너뛰거나 이러는 경우가 좀 있죠.
좀 가장 주의를 해야 될 점이 있을까요?
납품을 하게 됐을 시에는 약품의 양을 넘치지 않게 넣어야 되고, 넘치게 되면 그 뒤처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작업 시간이 1시간이면 끝날 거를 3, 4시간씩 해야 되는 경우도 있고, 차량 운행간에 있어서도 코너 같은 경우에 이제 급하게 돌게 되면 약품이 중심이 위로 가기 때문에 탱크로리가 전복되기 쉬운 구조로 돼 있어요. 코너 돌 때나 이럴 때 서행으로 돌아서 넘어가지 않게 차를 넘기지 않는 게 중요하고요.
지금은 에어를 불어서 배관에 있는 잔량을 다 제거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배관에 잔량이 안 남아야 다음 작업 시에도 배관에서 새는 일이나 이런 게 없기 때문에 꼭 불어줘야 됩니다.
앞쪽에도 확인을 하는 거예요?
네, 앞에도 확인을 해서 차가 앞으로 구배를 지고 있기 때문에 앞에도 다 들어갔는지 확인을 해가지고 다 들어갔으면 이제 작업 마무리를 합니다.
큰 차가 대표적으로 윙바디 덤프도 있는데 굳이 탱크로리를 선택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덤프도 해봤고 윙바디도 해봤는데 덤프는 개인적으로 조금 이제 안 맞는 게 있어서 진로로 선택을 안 했고, 윙바디는 회사 소속으로 있을 때 사고가 좀 크게 나는 바람에 위험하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탱크로리를 선택하게 됐습니다.
차를 구입해서 자차로 운행을 하실 생각은 없으신 거예요?
생각은 있는데 뭐 1년이든 2년이든 충분한 시간을 거쳐서 진입을 하려고 아직까지는 구매를 안 하고 있습니다.
요즘 경기는 어떤가요?
공사 현장 같은 경우에는 일이 없다고 많이 하는데 덤프에 비해서는 경기를 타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차값은 얼마예요?
탱크 포함해서 한 2억 7천에서 한 3억 정도 하는 걸로 알아봤고요. 새 차 기준으로 봤을 때 그렇고요. 중고 차량 기준으로 봤을 때는 연식이 어떠냐에 따라서 승용차처럼 가격이 천차만별입니다.
자차 기준으로 한탕 했을 때 가격 책정은 어떻게 하는 거예요?
거리로 계산하는 업체도 있고 무게로 계산하는 업체도 있고요. 저희 기준에는 최고 작을 때가 한 40만 원 정도였던 것 같고 최대가 100만 원 이상도 있었던 걸로 저는 기억을 하는데 정확하진 않습니다.
윙바디 같은 경우에는 노선을 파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탱크로리는 어떤가요?
탱크로리도 마찬가지로 노선을 같이 매매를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개인 간의 거래로 하게 되면은 프리미엄가를 붙여서 일자리를 같이 매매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좀 전에 기름은 얼마치 넣은 거예요?
35만 6천원 주겠고요. 218리터 들어갔네요.
탱크로리도 유가보조금 혜택이 있나요?
네, 탱크로리도 똑같이 유가 보존이 있습니다. 노란색 남바는 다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차고지에 도착했는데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오늘 일한 거를 사장님께 보고를 드려야 돼서 보고 드리고 있습니다.
출퇴근할 때 따로 보고를 해야 되는 거예요?
출퇴근 보고는 따로 없고요. 일을 했을 경우에 개근표라던가 납품 확인서 사장님께 보내야 저희가 운송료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기사님이 한 달에 벌어들이는 수입은 얼마쯤 되는 거예요?
대략적으로 주변 지입차 사장님들 얘기를 들어보면 한 달에 1300에서 1400 정도 매출이 뜨지 않나라는 추정을 해볼 수가 있고요. 사장님께서 가져가시는 돈이 크게 보일지는 모르겠지만 기사 월급을 주고 차량 유지비, 그 다음에 유류비, 톨게이트비 이런 걸 다 계산을 해보면 사장님이 가져가시는 돈은 그렇게 크다라고 볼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하면 퇴근인가요?
네, 오늘 이렇게 하면 퇴근이고요. 다른 날 같은 경우에는 4시, 5시 정도 돼야 차고지에 도착을 하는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한탕이어서 조금 일찍 끝나게 됐습니다. 이제 집에 들어가야죠. <laughs>
이 일을 이제 하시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
새로운 거를 도전하는 거를 좋아하는데요. 덤프나 윙바디 카고는 해봤었고, 그러는 와중에 이제 탱크로리라는 직업이 있다 해서 이제 한번 도전을 해보자 라는 생각에 도전을 하게 됐고, 일을 해본 결과 저랑 좀 잘 맞는 것 같아서 이 업을 이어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한테 뭐 하고 싶은 말이 있을까요?
혹시나 이 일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은 막상 차부터 구매를 하지 마시고 지입 기사부터 시작을 해서 이 업이 나랑 잘 맞는지, 이 업이 어떤지 다 파악을 한 뒤에 차를 준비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길 지나다니다 보면 탱크로리 차량들이 많이 서 있는 거를 볼 수가 있는데요. 섣불리 차량을 구매해서 그렇게 세워놓는 경우가 많아서 해보고 나서 결정하시는 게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전국에 탱크로리 하시는 모든 분들 화이팅!
갈간남 화이팅!
안녕!
안녕!
<laughs>